테슈바 23일 시편 103편 17절로 22절 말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은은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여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에녹1서 103장 1절로 4절 말씀. 의로운 자들을 위해 예비된 더 좋은 보상과 부활의 신비. 이제 내가 너희 의로운 자들에게 그분의 크신 영광과 존귀와 광대한 주권과 위엄으로 맹세한다. 나는 이 신비를 이해하고 있고 나는 하늘의 그 돌판들을 읽었으며 거룩한 자들의 기록을 보았고 나는 그 안에 너희에 관해 적힌 것과 새겨진 것을 보게 되었다. 모든 선함과 기쁨과 명성이 의로움으로 죽은 자들의 영들을 위하여 예비되었고 기록되어 있으며 훨씬 더 좋은 것이 너희의 수고를 위한 보상으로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고 너희가 받을 몫은 살아있는 자의 받을 몫보다 훨씬 뛰어날 것임이 보여졌다. 의로움 안에서 죽은 너희의 혼들은 살아날 것이고 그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며 그들의 기억은 영원의 모든 세대들 동안 위대하신 분 앞에서 남을 것이다. 그러므로 더 이상 죄인들의 오만 불손한 비난과 학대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고린도전서 15장 51절로 54절 말씀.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라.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